안녕하세요. 전당포아재입니다. 오늘은 Glock 9mm인데 제 가게에 지금 네 종류가 있어요. 9mm 중에서. 그래서 거기에 지금 잠깐 소개하겠습니다. 요거는 Glock 43고요. 지금 Glock 9mm 중에서는 가장 작은 거예요. 이게 single stack이고 6발이 장전됩니다. 작으니까 이건 휴대하기 참 좋아요. 요게 지금 신상품인데 제가 파는 가격이 $470 plus tax고요. 요게 6발이 장전되고요. 6발 플러스 1 그럴 거고요. 그 다음에 이건 많이 알고 있는 Glock 19입니다. Gen 4. 이거는 보시다시피 15발이 장전됩니다. 요게 이제 subcompact 사이즈고요. 이렇게 차이가 나는 거 보기 힘들구나. 이렇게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사이즈가. 그 다음에 Glock 중에서 가장 유명한 17이고요. Glock 17 Gen 5요. 이거는 17발이 장전됩니다. 그리고 이거는 Glock 34 Gen 5이고요. 이거는 Gen 4, Glock 17보다 한참 길어요. 총열이.
이렇게 아마 1인치 정도 길 거예요, 총열이. 이거는 이제 이것도 아마 마찬가지로 아마 17발이 장전돼요. 이거는 이제 사격을 좋아하는 사람이 사용하는 것 같아요. 총열이 길기 때문에. 이거는 중고인데 아주 새 것처럼 좋아요. 아마 몇 발 쏘아보지 않은 것 같아요. 이렇게 되고, 요게 이제 Glock 34 Gen 5에 들어가는 탄창인데 여기 이제 17발 들어가요. 그래서 일부러 이렇게 넣어 놨습니다. 이렇게 다 됐고요. 이건 스피드 로드인데 실탄을 장전할 때 이렇게 이걸 눌리고 이걸 넣은 다음에 이런 식으로 눌리고 제끼고 다음에 또 눌리고 이런 식으로 장전해요. 17. 다음에 요거는 Glock 34 Gen 5와 아주 작은 43와 비교해 보겠습니다. 크기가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제일 큰 것과 제일 작은 거예요. 그러니까 휴대용은 이렇게 작을수록 가장 좋아요. 이게 간편하게 휴대할 수 있으니까 호주머니에 넣어도 되고 권총집에 넣어서 허리춤에 차도 되고요. 그 다음에 많이 찾는 게 이제 이게 Glock 19. 이거는 subcompact이라서 15발 장전되고 사람들이 제법 많이 찾아요. 17보다 19을 많이 찾아요. Glock 19은 570달러고요. Glock 17도 570달러고, Glock 34 이거는 중고인데 지금 내가 600달러에 팔기로 했어요. 신품은 아마 한 700 몇십 달러 갈 거예요.
그립감은 19이 더 나은 것 같아요. 편해요. 17은 좀 간풀다는 기분이 들고. 이상으로 오늘은 Glock 9mm 중에서 총 4가지가 있어 가지고 네 가지 종류가 있어서 대충 간단하게 소개했습니다. 엉성하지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다른 것 보여드리겠습니다.